가장 괴로웠던 것이 이제 프랑스 친구들이 하는 파티거든요. 다른 나라는 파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프랑스는 한 이삼십 명이 집에 모여가지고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서서 와인 들고 막 떠듭니다.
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때말입니다. 오늘은 국민대학교 사회학과에 재직 중이신 최항섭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 아까 전에 점심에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교수님 오시는데 불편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지금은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그러게요. 오늘 날씨가 갑자기 좋아졌어요.
<laughs> 교수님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대학교 사회학과에 재직 중인 최항섭이라고 합니다. 어, 사실 어쩌다 보니 교수가 된 사람이고요. 사실 좋아하는 거는 뭐, 뭐 운동이라든지 또는 뭐 기술 말, 어, 기술이라든지 또 자동차 이런 것들을 사실 훨씬 더 좋아하는 그러한 평범한 사람입니다. 네.
교수님, 어쩌다 보니라는 말이 저는 좀 와닿는데 그래도 프랑스에서 박사 유학하시고 유명한 소르본느인가 그 대학에서 하셨는데 이걸 어쩌다 보니라고 <laughs> 얘기할 수 있는 겁니까?
네. 네, 근데 사실 뭐 굉장히 원대한 꿈이 있어서 뭐 공부를 계속하고 교수가 되었다기보다는 사실 그 뭐 다른 것들을 별로 많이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또 주위의 친구들이 회사에서 또 들어가서 승승장구하는 걸 보고 굉장히 부러워하긴 했지만 내가 저런 걸 잘할 수 있나?
음, 음.
라는 그런 고민이 많이 들었었고, 근데 이제 약간 좀 이론이나 이런 것들을 기술과 접목시키는 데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어릴 때부터.
아.
그래서 공부를 좀 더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이제 유학길을 떠나게 되었고, 그러다가 보니, 네, 그 정말 많은 분들이 또 도와주시고, 어, 또 운이 좋아서 이천구 년에 국민대 사회학과에 네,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교수님, 첫 번째로 궁금한 것은 음, 미국 유학을 많이 가는데 아, 프랑스로 유학 가신 배경이 좀 궁금해요.
네.
<laughs> 불어를 잘하셨습니까?
네, 그, 뭐 가장 큰 원인은 돈이 별로 없었고요.
아, 잠깐만.
네, 네.
돈이 없는데 프랑스로 유학했다는 말씀이 무슨 말이죠?
네, 왜냐하면 미국 대학에 진학도 생각을 했었는데, 당시에 이제 미국 대학을 알아보니까 이 학비랑 이 생활비가 엄청나게 사실은 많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당시에 그 집세도 굉장히 저렴한 편이었고, 사실 학비가 들지 않았었습니다.
아, 아, 프랑스는 학비가 안 들어요?
네네. 그 국립대 같은 경우에는 학비가 들지 않고 또 지금도 사실은 그런 제도가 있지만 그 외국 유학생에게도 한 달에 이십만 원 또는 삼십만 원 정도의 이런 국가에서 지원금이 나와요.
아,
그 지원금 그리고 부모님이 보내주시는 돈으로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어서 또 뭐 현지에서 아르바이트도 했었지만은 그런 이유가 가장 컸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불어는 잘 하셨어요?
네, 불어는 이제 그 청소년기에 프랑스에 잠시 살았던 적이 있는데요.
아,
그런 경험이 조금 뒷받침이 좀 되었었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석사과정 때는 친구들이 이야기하면은 뭐 굉장히 헤맸고, 가장 괴로웠던 것이 이제 프랑스 친구들이 하는 파티거든요.
<laughs>
다른 나라는 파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프랑스는 한 이삼십 명이 집에 모여가지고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서서 와인 들고 막 떠듭니다.
어. <laughs> 아, 술을 많이 마시는 게 아니라 우리처럼?
네, 계속 떠드는데 저는 그 말이 잘 들리지도 않고 그렇다고 또 이제 뭐 그냥 바, 바로 집에 가기는 뭐해가지고 막 알아듣는 척 그리고 뭐 친한 척 이런 거 하느라 뭐 집에 돌아오면 굉장히 녹초가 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지.
네.
그러면은 선생님에 대한 어, 구체적인 질문을 좀 던지기에 앞서 교수님 연구 분야 궁금합니다.
네네.
첫 번째는 대체 사회학이 뭡니까?
네. 네, 그 사회학이라는 아주 쉽게 말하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굉장히 당연시 여기는 것들을 그게 왜 당연하지? 라고 질문을 던지는 그런 학문입니다.
아,
어, 우스갯소리로 사회학은 뭐 사회 보는 학문 아니야? 그런 것이 아니고요. 어, 기초적으로 우리가 굉장히 당연시 여기는 것들이 있어요. 남자는 뭐뭐 해야 된다, 여자는 뭐뭐 해야 된다, 학생은 뭐뭐 해야 된다.
그렇지.
그랬을 때 사회학은 왜 그래야 돼? 라는 질문을 던지는 그런 학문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굉장히 비판적일 것 같다.
네, 그래서 항상 정부 또는 국가에서 사회학자들을 좀 싫어하죠. 네.
<laughs>
어, 왜 대통령 계속하고 있는 거야? 왜 그렇게 해야 돼? 라고 항상 과거에 이제 독재 탄압 시절에도 어, 굉장히 거리 투쟁에 많이 그 나섰었고, 지금도 사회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아, 그렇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본질적으로 어, 어떤 그 보수적인 것과는 좀 대립각을 세우는 그러한 학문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교수님, 사회학을 공부한다는 의미는 사회 현장과 밀접한 관계를 띌 수밖에 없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안타까운 게 현재의 사회학들이 굉장히 어떤 통계 중심 그리고 이론 중심으로 막 가고 있는데 어, 그래서 저희 학과에서는 이제 어, 이렇게 되면 사회학이 원래의 모습을 좀 잃어버린다.
아, 음.
학생들을 최대한 현장으로 좀 보내자.
아.
이런 것들을 좀 중심으로 해서 많은 커리큘럼 좀 변화를 좀 이렇게 꾀하고 있습니다.
그럼 교수님 학과 얘기는 후반부에 좀 얘기를 하고요.
네, 그러시죠.
그럼 교수님께서는 특히나 어떤 전공을 하고 계신 겁니까?
네, 저는 이제 대표 전공을 뭐 굳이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정보사회학, 그리고 미디어사회학, 뭐 문예사회학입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제가 가르치는 과목이 미디어사회학, 그리고 정보사회학, 그리고 뭐 한류사회학, 이렇게 세 과목과 이제 사회학 이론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배경이 제가 원래 이제 기술을 좋아했지만 특히 이천삼 년에 제가 학위를 끝나고 나서 이천 년에 끝나고 나서 이천삼 년부터 한 육 년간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이라는 그 국책연구원에 근무를 했었습니다. 거기서 근무하면서 이제 얻었던 그런 노하우나 또 지식들을 어, 지금도 뭐 활용해서 뭐 소셜미디어 또 인공지능과 인간 간의 관계, 노동 간의 관계, 이런 또 가상현실과 현실 간의 어떤 뭐 어떤 상호작용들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어, 많은 논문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쓰고 있습니다.
아, 아. 저는 그래서 교수님 약력을 보고 교수님께서 지금 사이버 커뮤니케이션 학회라고 하는 굉장히 멋진 학회 같은데 거기서 부회장직을 맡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아니 사회학에서 사회학 전공이신데 왜 사이버 커뮤니케이션 학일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 말씀이 언뜻 들어오긴 합니다.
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정보사회학, 미디어 사회학 이런 것들이 왜 가, 가령 예를 들면 말씀드린 대로 인공지능 이런 것과 연결이 되는 건지 좀, 좀 말씀해 주세요.
네네. 네. 뭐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 그 소셜미디어를 사용을 하면 소셜미디어로 사람들 간의 관계가 형성이 되죠.
그렇죠.
그 관계가 현실의 관계와 되게 유사할 수도 있고 현실 관계와는 완전히 또 다른 익명성의 공간에서 또 관계가 형성이 되고 또 현실에, 현실에서 또 이야기하지 못하는 것들을 그 안에서 의견이 결집돼서 또 현실 공간으로 내보내기도 하고 그 사회학의 어떤 본질이 또 인간과 인간 간의 관계, 그 관계에서 형성되는 무언가가 또 사회를 변혁시키는 힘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정복사회, 정보사회학에서 그런 소셜미디어를 통한 어떤 결집 이런 것들도 중요한 이슈가 하나 되는 것이겠죠.
음, 음, 그렇지. 아,
또 인공지능과 관련돼서는 사실 인공지능이 많은 것들을 대체하는데 그 중에서 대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는 그런 능력입니다.
음,
어, 얼굴 표정이나 또 언어를 통해서 저 사람이 지금 어떤 마음이지? 슬픈가? 기쁜가? 그럼 저 사람이 슬프면은 나는 이런 말을 해줘야지 라고 기계가 판단을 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거거든요.
음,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한국 사회에서 사람들이 점점 좀 고립되어 가고 있어요. 서로 고민을 이야기할 사람들이 별로 없고 그래서 너무나 고독하고 외로운데 그때 사람이 아니라 기계가 나에게 따뜻한 말을 해준다라면 아마도 기계와 관계를 맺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렇지. 아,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단순히 뭐 자율 자동차나 그런 효율성의 도구뿐만이 아니라 미래의 인간관계를 또 보완하거나 또는 대체하거나 그러한 관계로도 충분히 발전할 수 있고 여기서 또 새로운 가능성도 있고 또 새로운 위험성도 있는 것이죠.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사회학의 중요한 어, 하나의 이슈이기도 합니다.
아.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영화 허 생각나요.
그렇습니다. 네, 영화 허에 그 나타난 장면들이 약간 미래에 투영되어 있는 굉장히 사회학적인 그런 부분이라고 네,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거기서 발생하는 긍정적, 부정적 사건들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교수님이 관심 있다고 말씀하신 기술, 자동차 이러면은 자율주행 자동차 나타나.
네,
그럼 이 자율주행 자동차를 도대체 우리 일반적인 시민들이 이걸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이런 규범도 생각나고 이런 것을 다, 아, 그렇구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면 수업에서도 어느 정도 융복합적인 게 들어갈 수밖에 없겠네요.
네, 그리고 뭐 정보사회학 수업 같은 경우에는 그 수업 기간 동안에 항상 한 번, 두 번 정도는 뭐 코엑스에서 열리는 뭐 인공지능 대전, 또 가상현실 뭐 그 전시회 이런 것들에 학생들을 직접 데리고 가서 그런 것들을 체험하게 하는 그런 수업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아, 뭐 코로나 이전에 그 브이알 기기를 그 채, 착용하는 그런 전시회에 학생들하고 여러 번 갔었는데요. 그 학생들의 어떤 그 경험 이런 것들이 어, 본인들에게는 굉장히 좀 경이로웠던 그런 경험이라고 이야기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이제 그런 것을 이제까지 나왔던 사회학 이론과 접목을 시켜서 어떻게 해석할지, 어떻게 설명할지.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사회학의 뭐 고전 이론, 현대 이론 이런 것들과 그런 기술들을 접목시켜서 이해하는 그러한 그, 그 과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상상력을 발휘를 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교수님한테 듣고 싶은데, 그러면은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이 사회학이라고 하는 학문을 전공하면 좋을까요?
음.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